요거만 하면 돼요, 오늘 사실. 그죠? 요것만 하면 됩니다. to부정사만, 왜 우리 to 동명사 하고 있었는데 38쪽 이제 동명사 하고 있었는데 to부정사랑 동명사랑 계속 연관거리가 있어, 그지? 명사적인 용법일 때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더라. 그죠? 근데 이제 목적어 역할을 할 때 사실 같은 역할을 해요. 같은 역할을 하는데 목적어일 때 좀 차이가 있어요, 사실. 그래서 to부정사만 목적어로 가지는 동사들이 있었지. 그래서 우리 to부정사는 약간 미래지향적이다. 동명사는 약간 과거지향적이다 라는 표현을 했어요. 근데 너무 이것만 들이대가지고 이것만 가지고 밑에 거 안 외우면 안 돼, 사실. 어이? 그래서 어떤 친구 보면 쌤 봐요, 해석해봐요, 이렇게 할 거를 하잖아요 하면서 막 이렇게 따지는 친구가 <laughs> 있는데 그건 진짜 약간의 뉘앙스적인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외우고 있으셔야 돼요. 알겠죠? 기본적으로 외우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to부정사만 목적어로 갖는 동사가 우리 중학교 때 문법책에서 보다 좀 더 있을 거야. 나머지 뭐 agree to, decide to, desire to 보통 이렇게 외웁니다. to를 붙여서 expect to, fail to 이런 것들은 웬만큼 알 것이고 뭐 이런 것들 hesitate to 이런 것들 추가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threaten to 이런 것들, 그죠? 동명사만 목적어로 가지는 동사들 뭐 avoid ing, consider ing, deny ing 쭉 있죠. 말고 이제 이런 것들 뭐 특별히 없는 거야. suggest ing, postpone ing 연기하는 거 있죠. delay ing, put off ing. 요건 정해져 있는 거니까 그냥 외워버리면 편하다. 알았죠? 요 정도는 외우고 있으면 웬만 뭐 크게 걸리는 게 없을 겁니다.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이것도 오른쪽 페이지를 다 안 찍어놨네. 자, 그 39쪽에 전치사 to ing 표현. 요거는 관용 표현이에요. 관용 표현들, 그죠? 전치사 to ing. 원래는 to 부정사 취급하면 동사 원형을 써야 되는데 to가 사실 전치사의 개념인 거야. 그죠? 전치사의 개념이라서 동명사를 쓰는 경우들 뭐 많이 쓰이고요. 의미적인 부분도 좀 외워두시면 좋고요. Look forward to ing. 고대하다. Be used to, 이거 used to 하면서 이야기했었죠. 뭐 used to 하곤 했다. be동사 붙이면 used to 동사 원형 하곤 했다. use be동사 붙이면 사용되다. 근데 used to 다음에 ing가 나오면 이렇게 익숙하다. 이 의미. 그 다음에 with a view ing, be devoted to ing, object to ing, in addition to ing, be opposed to ing, what do you say to ing 까지 모르면은 예를 들어서 뭐 be used to ing라든지 look forward to ing 이런 것들 모르면 해석이 아예 안 되니까 봐주시고 그 다음에 그 C번 자리에 보시면 동명사와 to부정사 둘 다 목적어로 갖는 동사들 이제 여기 중요한 겁니다. 그죠?
다 알아. 다 아는데 실질적으로 좀 긴 장문에서 해석이 들어가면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둘 다 목적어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지 않는 경우들, 뭐 일단 기본적으로 내용은 아셔야 되겠지? Like, love, hate, 좋아하고 싫어하고, 그 다음 begin, start, continue 이 정도는 둘 다 쓸 수 있는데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쓸 수 있는데 의미가 바뀌지 않는다. 중학교 때 배운 내용이고요. 근데 이제 추가적으로 attempt라든지 그 다음에 propose라든지 neglect, intend 이런 동사들도 같이 좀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오늘 어디 자꾸 가는 거야? 어? 몸은 자꾸 놔두고 자꾸 어딜 가? 그 다음에 오늘 저 뭐야, 지원이 집에 혼자 가니? 엄마 오니? 엄마 안 와? 싸웠구나. <laughs> 어?
네? 엄마 오늘 어디 간대?
오늘 가서 지원이랑 같은 방향 없나?
없어요.
없어?
나 처음. 리얼
쟤는 가다 쓰러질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닌가? 수업 끝나고 나면 또 팔딱팔딱 뛰어서 갈 거지.
도동이 어디예요?
어?
도동이 어디예요?
저 공항 있는 쪽? 이라 그랬나?
그래요?
아니, 더 지나요.
아,
전통시장.
나빈이 도동이래요.
아, 알고 있어요.
어떻게 알아요?
비밀 감사. <laughs> 말 안 해줌.
우와.
수업에 참여를 좀 해라. 수업 중에 다 이야기했는데. 어? 니 좀, 어?
수업 왜 참여를 안 해요?
<laughs>
아, 오라고.
요새 게임 하나?
왜요? 왜요?
약간 멍한 것 같아가지고. <laughs> 자, 그렇고요. 그 다음에 포인트는 어쨌든 attempt에서 그 intend까지 추가적으로 동사들을 좀 외우셔야 된다. 그 다음에 의미가 달라지는 거 여기 제일 많이 나오지. 지금 거기서 있듯이 forget이라든지 그 다음에 remember이라든지 이런 건 더 쉽죠. to부정사나 동명사가 왔을 때 forget과 remember는 뭐뭐 할 것을, 그죠? 미래의 개념, 뭐뭐 할 것을 잊다. 그 다음에 이것도 to부정사고 뭐뭐 할 것을 기억하다. ing는 했던 것을, 과거에 했던 것을, 그 개념이잖아. 그죠? 했던 것을 잊다, 기억하다의 개념이잖아요. 뭐뭐 과거에 했던 것을 기억하다. 그래서 forget, remember는 별로 어려울 게 없고요. try 같은 경우에 이제 좀 외워둘 거. Try 뜻이 뭔데? 하면 보통 시도하다요. 노력하다요. 그러니까 근데 그게 아니죠, 그지? 두 가지 뜻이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Try to 노력하다, try ing는 시도하다의 의미가 뭔데?
그냥 한번 해보는 거야. 그러니까 노력하다의 반대적인 개념인 거야. 알겠지? 노력하는 거는 애쓰는 거야. 막. 하려고 애쓰는 거고 try to 부정사는 애쓰는 거고요. try ing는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죠? 그다음 regret 뭐 이제 좀 추가적으로 regret 정도 나왔는데 요것도 마찬가지. regret 하면 후회하다로만 많이 알고 있는데 그러면 틀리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그죠? regret to가 regret ing 동명사가 후회하다라는 뜻이고요. regret to 부정사는 유감스러워하다, 유감스럽게 생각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밑에 stop 동명사, stop to 부정사 뭐 이런 것들도 많이 나오죠. stop. 제일 최근에 제일 많이 나온 건 stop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stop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라는 뜻이었고요. stop 동명사 뭐였노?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라는 뜻이다. 맞죠? 아닌가요? 맞죠? 그죠? Stop to 부정사, 그 다음에 ing 의미가 달라요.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 이제 항상 쌤이 요거 하면 이야기를 하는데 담배 피잖아요. 그죠? 그죠? 웃고 있네요. 자, 나가서 이런 거잖아. 지금 뭐 <laughs> 딱 나가자마자 지금 지지지지 막 끌고 이제 엘리베이터 겨우 눌러갖고 이러고 이제 누군가가 나간단 말이야. 나갔다. 근데 1층 띵 하는 순간 띵 눈이 떠지면서 갑자기 걷다가, 그죠? Stop, stop to smoke 하면 뭐예요? 시끄러워다. 담배 피기 위해 멈추다라는 뜻이 되죠. 그죠? 근데 이제 뭐 담배 피우고 후 하면서 이렇게 가고 있었어. 가고 있는데 갑자기 쌤이 이제 차 타고 사 나오는데 쌤하고 눈이 탁 마주친 거야. 어떡해? Stop smoking. 담배 피는 것을 팍 멈춰야 되겠죠. 그죠? 어? Stop smoke, stop to 부정사와 ing의 의미는 다르다. 하는 것을 멈추는 거냐, 하기 위해 멈추는 거냐. 의미가 다릅니다. 완전히. 그죠? 여기에 책에 없는 거 하나 알려줄게요.
음.
알려주지 말까? <laughs> 안 돼요. 뭐 하려고. 얼마 전에 나왔단 말이야, 이거. 얼마 전에 나왔으니 내가, 어? 나왔고, 여기 책에서도 사실 요 뒤에 나온단 말이야. 알고 있어야 된다. mean 뜻이 뭐예요?
미미하다.
아, 그렇게 알고 있단 말이야.
나쁜. smoking 나쁜이잖아.
<laughs> 아, 그런 거구나.
왜냐면 둘이 싸워.
자, mean 의미하다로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물론 명사일 때 뭡니까? 수단이라는 뜻도 있고, 형용사일 때 뭐 비열한, 나쁜 이런 뜻도 있고요. 그죠? 그죠? 너무 무서워. 그렇게 앞에 있으면. 요새는 좀 약간 다시 초점이 좀 돌아왔는데, 이거 초점 없이 쌤 앞에 있으면 얼마나 쌤 무서운지 알아?
하은이가 최고 아니에요?
아, 한이는 아니지. 한이는 이렇게 쑥 늘어지면서 얼굴이 원래 동글동글한데 이렇게 갑자기 모든 게 쭉 늘어지면서 막 이렇게 돼. 그래서 초점이 안 보여서 괜찮은데 나를 보고 있단 말이야, 이렇게. <laughs> 이런 식이 얼마나 무섭다고. 이런 식으로 보고 있단 말이야. 얼마나 무섭는지 아나? 어? 자, mean이 의미하다인데 이것도 to부정사냐 동명사냐에 따라서 좀 달라. 알고 있으셔야 될 겁니다. 알고 있으면 좋죠. 그래서 이 동명사가 왔을 때 무엇 무엇을 의미하다, 의미하다 라는 의미로 많이 쓰이고요. 물론 기본적으로 의미하다라는 뜻이 있지만 to부정사가 목적으로 쓰이면 뭐뭐 할 작정이다, 뭐뭐 하려고 한다, 뭐뭐 할 작정이다, 이 정도의 의미를 좀 가지고 계셔야 돼. 알겠지? mean까지 끝.
오케이.
오케이. 자, 요거는 연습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40쪽 41, 40쪽 A번, 41쪽에 C번 바로 연습 좀 할게요.
저게.
40쪽 A, 41쪽에 C, A, C. 앞에 거 보셔도 되니까 조금 연습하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